자, 이걸 기억하십니까? 아서 헤이즈 아시는 분 계십니까? 제가 이제 그 제목에 달아놨던 주인공입니다. 비트맥스 CEO잖아요. 이 비트맥스 가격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됐었던 것은 뭐 다들 부인 안 하실 거고, 이건 맞는 거고요. 이 아서 헤이즈가 1월 7일 당시에 글을 올렸었죠. 조심하라고 글을 올렸었잖아요. 요점이 뭐였습니까? 비트코인 3만 달러 하이라이트 해놓은 거. 비트코인 3만 달러, 이더리움 2000달러 아래로 내려가면 내 똥코인 다 집어 던질 것이다. 그리고 좀 하락에 대한 그런 우려를 얘기를 했었는데, 이거 글 올라오고 나서 좀 더 하락이 있었죠. 예, 그리고 좀 많은 알트코인들은 더 그 이상의 하락을 더 보였습니다. 아서 헤이즈의 글만큼은 지금 놓치지 않고 지금 계속 follow-up을 하고 있는데, 이 내용은 이전 영상에서 다뤘던 내용이니까 과감하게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거 올리고 나서 해제하면서 1월 26일에 떨어지고 나서 내 말 맞지 하면서 한 번 더 올렸었어요. 이것도 넘어가도록 하고요. 지금 오늘 볼 거는 이 글입니다. 어제 올린 글입니다. 면책 조항은 좀 달아놨네요. 개인적인 견해이며 투자 결정이 근거가 되거나 투자 거래에 참여하기 위한 권고 또는 조언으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해놔도 다 투자나 투자 결정에 다 참고를 하긴 하죠. 자, 이건 다 넘어가도록 하고요. 예, 요런 말 일단 적어놓는 게 맞습니다. 이거 앞에 부분 뭐 넘어갈게요. 뭐 자기 뭐 베트남 전쟁, 뭐 그동안 전쟁, 뭐 어쩌고저쩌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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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자기가 뭐 전쟁, 자기가 전쟁 경험했던 거, 삼촌이 뭐 애가 어쩌고저쩌고 간접적으로 책으로 경험했던 뭐 별 이야기를 다 적어놨었습니다. 전쟁은 항상 파괴적이고 에너지 낭비입니다. 맞죠? 뭔가 이렇게 갖춰지고 딱 올바르게 서 있던 것이 무너지고 흐트러지는 거잖아요. 인류 문명의 열매를 파괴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소비하는 행위입니다. 인플레이션 얘기할 거예요. 오늘 핵심 주제입니다. 인플레이션. 매우 심각한 수준이고 주요 중앙은행들이 인플레이션 상승과 이에 대처하기 위한 약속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거의 모든 주요 중앙은행은 여전히 돈을 찍어내고 있습니다. 정답. 정책금리 대 인플레이션의 공식 측정치를 나타낸 몇 가지 차트를 살펴보겠답니다. 기준금리 대 인플레이션 있잖아요. 지금 CPI 뭐 발표 막 매번 지켜보시잖아요. 물가지수를요. 이거 미국이에요, 미국. 미국 기준금리에서 미국의 그 소비자 물가지수를 뺀 그 수치를 보면은 실제 미국의 그 실질 이자율은 현재 마이너스 7%란 겁니다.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란 겁니다. 미국뿐만이 아니죠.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로도 보시면 현재 마이너스 5%입니다. 마이너스 5%. 그리고 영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영국도 영국 기준금리에서 물가를 빼면요, 실질 이자율은 마이너스 5%라는 겁니다. 더 손해죠. 그러니까 이걸 얘기하는 것이 무엇일까? 지갑에 1달러, 1유로, 1파운드를 가지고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내년에 1년 뒤에 딱 그 법정화폐를 딱 깠을 때 그냥 말 그대로 그 가치는 5%에서 7% 감소한다는 거죠. 100달러 가지고 있다면은 95달러의 가치가 되고 1년 뒤에 93달러의 가치가 된다는 거죠. 그렇다고 crypto 투자 갑자기 하냐, 뭐 지금 빨리 결론 달라 그러실 건데, 자칫 잘못하다가는 또 그 이상의 하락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헤지한다고 했는데 자산이 완전히 삭제되는 그런 또 효과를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요. 지금 그거 얘기를 쭉 할 거예요. 시나리오를 지금 몇 개 볼 건데 좀 차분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동자의 임금이 그 정도 오르면 문제가 되지 않는데, 하긴 우리 임금이 근데 이렇게 매년 이렇게 무섭게 오르진 않죠. 5%, 7%씩 오르지 않잖아요. 이걸 볼게요. 임금이 식량, 에너지, 교통비와 보조를 맞추지 못한다는 사실에 기뻐하지 않습니다. 정치인들은 이제 독립적인 중앙은행의 인플레이션을 길들일 것을 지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뭐 한국도 그렇고 전 세계가 어떤 스탠스냐면, 정치인들 같은 경우는 인플레이션이 자꾸 발생을 하니까 중앙은행에다가 요걸 잡아라 자꾸 명령을 하고 있잖아요. 자꾸 요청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중앙은행 같은 경우는 쓸 수 있는 키가 금리를 올리는 것인데, 정책금리를 인상해야 되는 건데, 여긴 다들 지금 동의하고 다 알고 계신 사실이에요. 미국 같은 경우도 3월에 지금 금리 인상에 대해서 0.25% 할 것인가 0.5% 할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있는 와중이고, 연준이 올해 6차례 금리 인상할 경우 금융계 전체가 종말론적 그림을 그립니다. 그것이 Fed 펀드 선물시장이 예측하는 것입니다. 자, 금리를 0.25%씩 해서 한 번 올릴 때 이렇게 올리잖아요. 지금 이제 제로에서 올릴 때 6번 인상을 하면은 곱하기 6이 될 텐데, 그러면은 금리가 1.5%가 됩니다. 근데 아까 우리가 봤잖아요. 현재 마이너스잖아요. 실질 금리가 마이너스 7%인데 거기서 1.5%에서 올린다 손 치더라도, 그리고 현재 이 인플레이션 7% 이상 인플레이션이 반으로 깎인다 손 치더라도 이게 지금 그래도 보완이 안 돼요. 그래도 여전히 금리 6번이나 올려도 마이너스 2%에 머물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금리를 저렇게 올해 6차례 인상을 해도 우리의 호주머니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거는 그대로라는 겁니다. 이게 완전히 플러스가 돼가지고 막 복구가 되는 건 아닙니다. 여전히 마이너스입니다. 역사적으로 올려도 그 한계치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한계치. 뭐 계속 금리를 미친 듯이 올리면은 뭐 다 나라 망하게 해요. 근데 중앙은행의 목적은 나라를 망하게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어느 정도 올리다 보면은 결국 못 버티는 그 한계선이 옵니다. 그 한계선이 오다 보니까 다시 또 내립니다. 그리고 또 난리를 치다 보니 인플레이션 잡기 위해서 또 올립니다. 근데 또 올리다 보면 한계선이 있기 때문에 또 낮춥니다. 그 짓을 지금 여태까지 여러 번 해왔죠. 근데 이 여러 번 그 활동 안에 그 한계선에 부딪혀서 계속 내려왔었는데 어떻습니까? 그 한계선의 그 한계가 이제 세월이 지날수록 조금만 높여도 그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 아까 방금 보신 게 1990년대 이후 연준 이 금리의 하한선 차트란 거예요. 그래서 올리는데 한계가 있다. 이라크와 1차 걸프 전쟁 이후에 저금리에서 벗어난 연준은 1994년 말까지 약 5에서 6% 금리 인상했습니다. 미친 인상이죠. 근데 그 결과 멕시코 페소 위기가 발생했고, 미국 재무부가 미국 대출 기관을 구제하기 위해서 개입을 했고, 미국에서 연준도 금리를 약간 낮추는 데 동참했고, 몇 년 후에 금리가 6%까지 치솟았을 때 아시아 금융위기가 발생했고, 그때 IMF, 한국도 영향받았잖아요. 아시아 타이거가 IMF와 세계은행 한도를 손에 들고 달러 자금 조달 비용 증가로 인해 경제구제 금융을 요청했다. 그리고 2000년에 또 닷컴 버블이 있었잖아요. 그때 기술 분야에서 닷컴 버블이 있었고, 그 여파로 또 이제 금리를 좀 낮췄다가 다시 또 인상했고, 낮췄다 인상하고, 위기가 오면 금리를 낮췄다가 인상했고, 최근엔 또 어떻습니까? 뭐 9.11 테러 때도 뭐 낮췄다가 다시 또 올리고, 5% 올렸다가 2006년 해가지고 2008년 서프라임 모기지가 빵 터지고 또 1년 동안 해가지고 0% 금리 유지했는데, 다시 2018, 2019년에 살살살 올려가 2%까지 약간 상회해가지고 올렸는데 코로나 빵 터져가지고 다시 올렸던 거 다 내렸고, 그러니까 그동안에 올렸던 건 6%, 5%, 2% 해가지고 매번 갈수록 계속 낮아진다. 올릴 수 있는 한계가 낮아진다. 이제는 이제 다음엔 어떨까요, 여러분? 그 다음 지금 올리잖아요. 올린다 하잖아요. 이거 이상 못 올리겠죠, 이제는. 계속 부채는 눈덩이처럼 역사상에 없던 그런 돈을, 엄청난 돈을 지금 부채를 만들어놨는데 여기서 조금만 올리면 감당이 힘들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다음에 올린다 치더라도 조금 올리다가 이제는 이번 텀일지 또 조금 올리다 그 다음 텀일지 모르겠지만 이제 마이너스 금리 시대를 많이 얘기하는 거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CBDC를 많이 주목을 하는 거죠. 좋아. 아, 그래, 이거 인플레이션 이거 잡을 수가 없네. 금리 올려도 뭐 지금 올려도 한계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이제 본능적으로 많은 사람들은 희소자산으로서 비트코인과 기타 암호화폐가 훌륭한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이라고 믿고 달려들 건데, 멀리 본다면은, 여기서 중요합니다. 멀리 본다면은, 우리가 몇 년에 멀리 본다면은 아주 좋은 헤지 수단이 많다고 이 사람 보고 있어요. 맞아요. 근데 개인 투자자들, 급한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 단기 short-term들이 대부분 한 80에서 90%잖아요. 대부분이. long-term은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거짓말 치는 long-term 투자자도 대부분 여기까지 다 집어넣는다 치면은 대부분 short-term이에요. 1년 이내거든요. 그럴 때는 리스크가 좀 있다. 리스크가 있다. 자, 우리 비트코인 어떻게 올랐습니까? 여러분, 비트코인 2020년, 2021년 작년과 재작년 돌아보면서 어떻게 올랐다고 보십니까? 바로 코로나였죠. 테마는 완전 이거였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중앙은행에서 막대한 돈을 찍어내서 그걸로부터 엄청나게 우린 이쪽 바닥에 비트코인 바닥은 수혜를 입은 것이죠. 근데 이거 그림을 한번 보자는 거예요. 비트코인은 2020년 3월 4,500달러에서 2021년 11월 7만 달러 가깝게 상승했습니다. 2021년 11월 당시 기억하십니까? 그때가 이제 테이퍼링 시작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중앙은행에서 조치를 취하고 인플레이션을 길들일 것이라고 언급을 하고 테이퍼링에 대해서 시작을 하다 보니 그때부터 비트코인 가격이 내려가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비트코인은 그동안 올랐던 요인은 돈 풀어서 올라갔던 거고, 내리는 요인도 돈을 지금 푸는 것을 줄이니까, 테이퍼링 지금 현재까지 단계니까요. 그거니까 비트코인이 지금 내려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보기에는 비트코인 상승 하락 요인은 결국은 돈이 풀리고, 그리고 풀리는 것이 줄어들고, 이제 나중에 이제 또 돈 회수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영향 받을 것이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거 지금 다시 글로 보는 겁니다. 2021년 9월 이후 비트코인 노란색 선 아까 보셨던 거, 비트코인 노란색 선 이거죠. 2년 미 재무부 채권을 보여주고, 흰색은 2년 채권. 자, 비트코인 강세장 전세계적 유동성 상황이 타이트해지면서 멈췄습니다. 중앙은행이 명목 금리를 인상할 것이란 기대로 비트코인 가격이 조정을 받았다. 자, 많은 국가들이 환경 문제로 인해서 탄화수소 생산 및 탐사에 과소 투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 그쵸. 환경 문제로 인해서 기름 이런 건 좀 이제 투자 좀 덜 하자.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 그거 인한 투자가 덜 되다 보니 값싸게 기름을 뽑아내는 것이 인프라가 좀 부족해지고 있죠. 그러니까 아직은 이게 필요한데, 우리한테 얘가 필요한데 얘에 대한 비용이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현재 이 사람, 이건 약간 논쟁이 있을 수 있는데 값비싼 풍력 및 태양광으로 대체하게 됐다 합니다. 이건 이제 빌 게이츠가 최근에 쓴 책을 참고를 하셔도 되겠고, 이건 좀 논란 여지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환경을 다 처리하는 비용까지 따지면은 얘가 더 비싼데 그걸 이제 코스트에 넣지 않으니까 싸다고 지금 이렇게 한다라고 빌 게이츠는 또 얘기하더라고요. 그 책을 읽어보니까. 근데 궁금하신 분들은 그 책을 읽어보시기 바라겠고요. 아무튼 결과적으로 사람들이 현재 사회구조에서 인간으로 존재하는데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모든 것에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고 있답니다. 이번 전쟁으로 인해서 우리가 봤잖아요. 유가도 오르는 거. 개인이 부담하는 비용, 원자재, 개인이 부담하는 소비재, 이런 것들이 비용이 다 올라가고 있다. 그리고 세계는 지난 50년 동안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돈을 뿌렸습니다. 인세했습니다. 이제 모든 주요 경제 국가에서 인류가 평균적으로 고령화에 따라 점점 더 늘어나는 부채를 갖기 위해서 생산적인 사람들이 줄어들 것입니다. 고령화죠, 고령화. 인구 고령화. 인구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젊은 층이 이렇게 많고 나이 드신 분이 적어져야 되는데 인간의 그 수명도 늘어나고 의료 혜택도 늘어나고, 그러니까 생산할 수 있는 인구, 애는 또 적게 낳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래 생산할 수 있는 인구는 또 적어집니다. 뭐 이제 국내도 마찬가지고요. 이 게임, 인플레이션을 계속 발생시키면서 부채를 발생시키면서 인플레이션 동시에 발생시키면서 그 부채를 갚아나가는 그 효과를 누리는 것이 과연 지금 지속될까? 이 갚아야 될 사람이 지금 그게 뭐 생산한 인구가 그게 지금 계속 뒷받침되고 있지도 않은데, 보시면 정부는 자체 통화로 의무를 자발적으로 불행하지 않으며 대신 인플레이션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정부는 인플레이션을 사용하면서 부채를 상환할 수 있는 화폐를 발행하면서 인플레이션을 계속 불려나가면서 그렇게 이 자본주의 사회는 돌아갔다는 거죠. 돌아갔는데 전염병 이후 인플레이션이 상승하고 더 희소한 노동은 일반적으로 자본보다 우위를 점하고 더 많은 행동을 요구합니다. 시간 생산적인 근로자가 더 나은 임금과 혜택을 요구함에 따라 비용은 전 세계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로봇은 아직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에 회사는 여전히 모든 필수 작업자가 필요합니다. 뭐 로봇이 대체한다지만 아직은 아니죠. 그리고 뭐 필요한 인구들이 있고 그 인구가 필요하다 보니 뭐 미국도 알바 구하기 힘들다고, 뭐 미국까지 갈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한국 같은 경우도 배달 구하기 힘들어가지고 배달이나 택배 이런 분들이 또 많이 또 귀하잖아요. 그러니까 더 임금 더 쳐주기도 하고 뭐 그런 걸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가장 선진국인 중앙은행의 양이 실질금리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실질금리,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것을 마이너스 깎아버리면 아까도 우리 봤잖아요. 그래도 마이너스라고. 금리 올려도 마이너스라고. 그러니까 그만큼 실질 금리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금리를 인상해야 되는데, 그러면 금융 시스템이 붕괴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수준에서 1, 2% 인상하면 이게 감당하기 힘들다는 거죠. 그동안에 옛날에 이만큼 했을 때 5, 6% 올려도 감당했는데 부채가 이만할 때는 지금 부채가 이만한데 그러니까 1, 2% 올려도 엄청나게 흔들린다는 거죠. 이 유라시아 대륙, 유럽, 아시아 이 대륙은 이 큰 땅덩어리잖아요. 지구에서 가장 큰 땅덩어리, 이 대륙이. 이걸 지배하는 거. 그러니까 이 책을 읽어보면은 이 지배하는 자가 지배하는 것이 중요하다. 매우 중요하다. 이 땅은 가장 많은 인구와 가장 많은 에너지가 이 안에 축적이 됐기 때문에 이 땅이 가장 중요하다. 이 땅 중에 지금 대부분 여기가 뭡니까? 러시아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이 좀 타격이 크다는 거죠. 결국 인플레이션이 공급망으로 인해서 발생이 되는 것인데 이걸 정치인들이 해결해 달라 했을 때는 바로바로 해결을 못하고 있다는 거죠. 정치인들에게서는 이제 인플레이션 잡는 것이 본인들의 임무인데 과연 어떻게 할지. 시나리오 1번, 인플레이션 길들이기. 적절하게 길들이기 위해서 중앙은행은 최소한 실질금리가 0%가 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6% 이상의 정책금리가 필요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이는 금융시장의 현재 상태를 고려했을 때 이해할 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정말 그러니까 FM대로 가는 거죠. FM대로. 근데 이건 거의 불가능하다고 이 사람은 판단하고 있어요. 계속 요금 인상하겠죠. 뭐 가스비 계속 오르겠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가스비 인상하니까 사람들이 여기서 뭐 원자재나 소비재 이런 것들을 소비하는 파이가 더 커지다 보면 소비를 줄이게 될 거고, 최소한의 소비를 줄이게 될 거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소비 패턴이 줄어들기 때문에 세계 경제가 다시 붕괴되겠죠. 소비가 줄어들면은 그만큼 경제가 또 안 돌아가니까. 그러면 원자재 가격이 그때는 다시 에너지 가격이 다시 낮아지니 정상화될 수도 있다. 이런 시나리오를 처음에 FM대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과연 이렇게 할까요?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는 시나리오 1번, 시나리오 2번 잘못된 방향. 이 시나리오 2번에 대해서 이 사람은 좀 힘을 좀 주고 있어요. 이제 금리를 1에서 2% 범위로 인상을 하고 이 수준에서 실질 환율은 여전히 매우 마이너스이며 이는 전쟁이나 전쟁이 임박한 시기에 매우 중요합니다. 정부가 전쟁을 하거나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서 돈을 써야 하고 시민들이 전쟁 비용을 지불하기 위해 노골적인 세금을 친절하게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항상 은밀한 인플레이션 세금에 의존합니다. 세금을 증세를 한다고 하면 사람들은 반감을 갖겠죠. 여러분 세금 올리겠습니다 하면 여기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뭐 대의를 위해서 뭐 우리 모두를 위해서 세금 올립시다 이렇게 그냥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대부분은 인간은 본인 이익대로 가는 동물이기 때문에 세금 올린다면 안 좋아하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뺏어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안 좋아하죠. 그러면 어떠한 교묘한 것을 쓰고 있는 건가? 국가 부채를 발행해서 돈을 풀고 실제 금리를 마이너스로 유지를 하면서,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계속 발생시키면서요. 아까도 우리 봤잖아요. 계산하는 거. 실제 금리를 마이너스 유지하면서 교묘하게 이제 우리로부터 돈을 뺏어가는 거죠. 1년이 지나면 아까 왜 100달러가 뭐 95달러, 뭐 93달러 이렇게 된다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세금을 올리지 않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한테 부를 뺏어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많이 써먹고 있는데 저렴하게 이렇게 정책 뭐 필요한 자금을 정부는 조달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그렇게 해도 에너지 비용은 통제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아까도 첫 번째도 그렇고 두 번째도 그렇고 에너지 비용은 통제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에너지 비용은 계속해서 더 비싸질 것이고, 그래서 여전히 정부 지출에 순응적이기 때문에 정부는 여전히 에너지 사용과 관련하여 민간 부분을 밀어낼 것이고, 따라서 통화정책이 여전히 너무 완화적이기 때문에 에너지 비용이 계속 상승하기 때문에 돈을 또 뭔가 푼다는 거는 동의를 하는 거니까 인플레이션 또 겹쳐버리니까 불안으로 이어질 위험이 있다. 이 시나리오, 그래도 이 시나리오 간다는 거예요. 그래도 이 아서헤이즈 같은 경우 2번 시나리오를 좀 힘을 주고 있는데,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결국 사람들은 불안은 하는 건 마찬가지일 것이다. 이렇게 가도 조금은 올리겠지. 금리 올리는 건 조금은 1, 2% 올리겠지. 그래도 이것을 인플레이션을 잡지를 못해. 인플레이션 못 잡아. 그러면 사람들이 불안해할 거야. 그러면 여기서 이제 불안해하면 단계가 금리를 올린다. 자, 순서 보셔야 돼요. 1번 금리 올린다. 2번 사람들 지켜본다. 뭐 괜찮겠지. 인플레이션 잡겠지. 인플레 잡겠지.
2번 생각까지 갔다가 3번, 아, 인플레 안 잡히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보세요. 금리 올린다에 겁을 먹고 사람들은 자산을 던져가지고 자산 가격이 무너진다고는 생각을 해요. 단기적으로는. 그래서 비트코인과 암호화폐가 먼저 대학살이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요. 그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 24시간 돌아가고 모든 글로벌 이런 시장이고 리스크가 큰 시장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던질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근데 이제 실질 금리가 여전히 그래도 마이너스니까 지켜보다가 인플레 안 잡히네 이러면 이때서야 사람들은 다시 금이나 비트코인 해가지고 자산들을 찾지 않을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모양이죠. 금리 올린다면 잠깐 퍽 이러다가 이러다가 이러는 거죠. 이제 이런 모양을 아서헤이즈는 좀 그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 제가 이제 좀 덧붙여서 얘기를 하면 선거가 끝나면 사라집니다. 자, 이거 포인트입니다. 다시 한번요. 인플레이션에 맞서야 하는 정치적 압력은 선거가 끝나면 사라집니다. 지금 미국 어떻습니까? 중앙은행한테 저 인플레 잡아라, 인플레 잡아라. 한국은행도, 한국 정부도 마찬가지잖아요. 중국은행이네요. 막 인플레 잡아라, 집값 잡아라 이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막 금리 올린다 막 이러고 앉아있는데 선거가 끝나면 사라집니다. 자, 미국 기준이에요. 그럼 이 선거가 뜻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 힌트는요, 어디서 얻을 수 있냐면 바로 1월에 올렸던 이 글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이 아서헤이스가 적었던 시나리오 중에서 1월에 얘기했던 시나리오 중에서 인플레이션은 11월 선거를 앞두고 미국 유권자들이 가장 걱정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라고 얘기하는 이 뜻이 무슨 뜻이냐면은 11월까지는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 해가지고 막 어떤 수를 써서라도 조금 조금씩 뭐 금리 인상을 하는 모습을 보이겠지만 11월 선거가 뭐냐면 바로 미국 중간 선거라고 있는데 이게 2022년 11월에 있는 거고요. 미국은 4년 임기잖아요, 대통령이. 그래서 4년 하고, 그러니까 그 중간 2년 하고 나서 이 여기 보시면 연방 하원의원과 연방 상원의원을 뽑는 선출하는 이 선거가 미국의 그 11월 중간 선거랍니다. 2022년 11월에 있는 거고, 바이든 같은 경우는 지금 11월 이 중간 선거를 상당히 의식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집중해야 될 부분은 좀 장기적으로 롱텀으로 봤을 때 11월 중간 선거를 염두로 해두고 시장을 좀 바라봐야 되는 거지 않을까. 왜냐하면 미국의 지금 BJ 파월이 어떻게 움직일까는 의식하는 것은 결국 그 압력을 넣는 것, 뭐 아무리 연준은 뭐 독립적 체제라 하더라도 미국에서 원하는 모습이 있을 거 아닙니까? 결국 저거죠, 저거. 11월 중간 선거 앞둔 미 바이든 인플레와 전쟁에 승부한다. 인플레 전쟁, 인플레 좀 잡았다라고 신용을 내줘야죠. 11월까지는. 그래야지 본인들 11월에 민주당 그 의석들을 많이 찾을 수 있으니까. 아니면 실패라면 이념 레임덕에 빠지게 된다.
각국 코로나 충격 돈풀어 방어, 살인적 인플레 우려 커지면서 강력한 긴축 카드로 대응 나서 신용을 하면서 11월까지 중간선거까지는 신용을 하면서 인플레를 잡으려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지 않을까. 그래놓고 그나마 다행인 것은 저 러시아 전쟁, 그러니까 이걸 지금 우리가 생각했을 때 저 러시아 전쟁이 지금 터진 것이 약간 음모론적인 것일 수도 있는데 과연 이거는 지금 과연 이건 우연일까? 이런 생각도 든다는 거예요. 지금 미국이 어쩌면 지금 가만히 있잖아요. 미국이 좀 꿀 빨고 있어요. 저 멀리 대륙이 떨어져 있다고 좀 약간 꿀 빨고 있는 모습이 지금 자꾸 보이고 뭐 좌시하지 않겠다 이러면서 계속 뭔가 미국은 뭔가 이렇게 특별히 움직이는 모습 보여주고 있지 않아요. 어쩌면 미국이 바라고 있는 모습일 수도 있어요. 원자재가 폭등시키면서 인플레가 지금 발생되고 있는 것이 결국 저 러시아 때문이다. 우크라이나랑 지금 뭐 저거 러시아 전쟁하는 거 저거 때문이다. 우리 인플레이션? 야, 지금 뭐 코로나 동풍 거 이제 다 까먹어버렸어요. 지금 COVID 저거 다 까먹어버리고 사람들 아까 뇌칩 들어가 있던 거 보셨잖아요. 저거. 자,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지금 딱 이거라니까요. 지금 딱 이거라니까요. 요거 사건 해가지고 요거 딱 심어버린 거예요. 지금. 이래놓고 이 인플레이션의 그 원인은 쟤네들 때문이다 해가지고 지금 <laughs> 딱 그렇게 지금 커져버렸거든요. 중앙은행은 실제로 소비자 욕구와 정부 지출을 억제할 수 있는 만큼 금리를 인상하여 사회를 조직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읽었고요. 자, 다시 한번요. 인플레이션에 맞서야 하는 정치적 압력은 선거가 끝나면 사라집니다. 자, 이 말이 이제 무슨 말인지 좀 우리가 이해가 됐죠. 우리 암호화폐 거래자들에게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죠? 올해는 좀, 참, 장단기 이런 것을 계산하는데 머리가 터질 수도 있어요. 자, 이미 벤치마크 암호화 자산, 본인은 지금 비트랑 이더만 들고 있답니다. 야사이즈는요. 책 읽고 진정하고 휴식 좀 취하고 좀 시장을 멀리 바라보라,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현재로서는 좀 지켜봐야 되겠다. 이 사람 견해는 11월까지는 좀 지켜봐야 되는 거를 나타낼 수도 있고요. 처음에 저 글 기고했을 땐 3에서 한 6개월은 좀 지켜봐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일단은 3에서 6개월 중요한 게 3월 금리 인상 하는 거 좀 보고 자세를 한번 보고, 그래서 따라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조심스럽게 낙관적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나는 비트코인과 이더에 대한 아주 금전적인 콜 옵션에 발을 담그고 있습니다. 나는 아마도 약간의 거래를 하고 있지만 시장을 사랑할 뿐입니다. 그러니까 비트랑 이더를 투자를 하고 콜 옵션을 투자했지만, 콜 옵션에 좀 넣었지만은 지금 막 몰빵하고 막 그러진 않았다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3월 중순에 0.25%, 0.5% 정책금리 인상이 예상되는 시장에서 벗어날 경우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내 기본 사례는 여전히 우리가 더 높이 비명을 지르기 전에, 더 높이 떡상 가자 외치기 전에 한 번 더 쿵 하고 떨어뜨리는 것이 발생되지 않을까라고 아서 헤이즈는 보고 있네요. 자, 그리고 시나리오 3번. 이것이 시나리오 2번이 좀 가장 이 사람이 생각한 유력한 시나리오이고, 그레샴의 법칙. 네. 그레샴의 법칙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것은 영국 재정가인데요. 이 사람이 얘기했던 사람이. 이게 경제현상에서 많이 발견되는 건데, 예를 들어서 하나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귀금속에서 한 예를 들어봅니다.
태환화폐, 금화와 은화 따위가 동일한 화폐 가치로서 유통되는 경우, 우리 화폐가 어떻게 생겼는지 아실 거 아닙니까? 금을 다 들고 다닐 수 없으니까 이제 금을 맡겨놓고 그 금을 보증하는 서류만 이제 들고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실제 사람들이 나중에는 더 유통이 많이 되는 건 뭡니까? 금이 유통되는 것이 아니라 그 금 보증서. 실제 우리가 많이 만지고 유통되는 것은 종이화폐였더라. 여기서도 이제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막 통화 이렇게 막 지금 사람들이 뭐 지금 신용화폐 쓰다가 어느 순간 되면 이제 금 비트코인 막 더 많이 써버리면은 나중에는 그것을 더 많이 쓰면 그게 또 기축이 될 수 있는 거죠. 그건 뭐 아무도 모릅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법정화폐 표시 금융자산은 화장지보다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렇죠? 뭐 종이가 되는 거니까요. 희박한 가능성이라 생각하지만 이 시나리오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한다 한다면 앞서 거래를 하는 것이 좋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이 사람은 이제 선택지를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이런 일이 발생할 것 같다. 사람들이 암호화폐를 갑자기 찾기 시작할 것 같고 막 그럴 것 같다. 그러면 지금 당장 사라. 일단은 오늘 핵심 포인트 중에 시기상 핵심 포인트는 3월 금리 인상, 연준의 금리 인상에 대한 그 포인트와 11월 중간 선거를 집중적으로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